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형지I&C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틀 연속 상한가를 가면서 자, 이재명 관련주들이 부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이 선거법 2심 결국 무죄 판결을 받으면서 이제 사실상 대권 후보는 정해져 있다. 이제 대권 후보에서 민주당을 막을 수 있는 그러한 세력들은 이제 없다라고 봐도 됩니다. 지금 여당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한계에 봉착을 했고, 여러분들 중요하게 말씀드릴 내용이, 자, 이제 무죄 판결을 받고 나서 월요일에, 다음 주 월요일에 자, 리얼미터에서 지지율 여론조사가 또 발표가 될 겁니다. 요 여론조사에서 이 무죄 판결에 대한 파급력이 엄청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지지율이 저는 50%는 무조건 넘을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 50%를 상회하게 되면 다시 한번 또다시 상한가를 갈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형지I&C가 최근에 많은 주가 하락 때문에 여러분들 고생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이번 상승으로 특히나 지금 시가총액이 394억, 400억이 안 됩니다. 지금 굉장히 낮은 시가총액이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굉장히 이제 적은 자금으로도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지금 상황이고, 특히나 지금 연속 상한가, 다른 종목에 대비해서 가장 빠르게 상한가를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차기 대장주로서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형지I&C 같은 경우 물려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 신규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매매 타이밍을 잡아 드릴 거예요. 매매 타이밍을 잡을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 추격 매수를 한다 하더라도 어느 지점에서 추격 매수를 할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바라봐야 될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은 다음 주 이제 탄핵 선고일까지는 상승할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선고를 받는다 하더라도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탄핵에 대한 기각이랑 인용에 대한 이야기들이 지금 반반 갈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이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순간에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다만 이 부분은 제가 주가의 위치를 보고 판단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명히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이재명이 이 대권의 걸림돌이 될 수 있을 만한 부분들이 다 사라지게 되면서 이제 주가도 사실 리스크가 이제 많이 해소가 됐거든요. 리스크가 많이 해소된 시점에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리스크가 해소된 시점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거는 결국에 이제 수급과 세력들의 움직임, 그리고 향후에 발생될 수 있는 이제 지지율 변화 그리고 보수들의 결집, 이러한 이슈들을 잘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무죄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중도층에서 지지율의 변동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을 거예요. 그래서 당분간은 지지율 떡상이 일어날 예정이고 거기에 따른 수혜를 받을 겁니다. 다만 지지율이 단기간에 급상승하면 반드시 내려오게 돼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향후의 리스크가 될 수 있는 요소. 다만 그것들이 주가가 이미 한창 올라가고 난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요인들이라는 거 분명히 여러분들이 체크하시고, 제가 이거 관련해서 대응 전략표를 제작을 해뒀습니다. 형지I&C 관련돼서 지금 목표가 설정을 해뒀고 매수 가격대에 어느 지점에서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지 그 가격대의 밴드를 잡아놨어요. 어느 구간까지는 우리가 추격 매수가 가능하다, 이 부분 체크하고 있고, 관련주들 우리 대장주 선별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대장주를 선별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을 또 추적을 할지 그런 것들까지 list up을 다 해놨으니까 이 부분들 참고하시고, 만약에 이런 정보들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지금 빠르게 빠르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저한테 형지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대선주 관련해가지고 이런 정보들 다 드릴 거고, 대선주 리스트 다 뽑아놨고 대응 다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무료로 진행하는 이벤트인 만큼 여러분들이 지금 중요한 시기 때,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번 주, 다음 주, 그리고 앞으로 남은 두세 달 정도의 흐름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꿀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상황이, 그러한 시츄에이션이 만들어질 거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여기 보이는 대선 관련 뉴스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제가 이걸 물어보는 이유가 뭐냐면, 항상 뉴스를 보고 그냥 넘기지 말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돌려보면 정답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즘 유튜브에 대선 테마주에 대한 뉴스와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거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이슈가 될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번 대선에서 주목받는 후보가 누구인지, 어떤 종목이 그 후보와 연관이 있는지, 어떤 테마가 시장을 주도할지에 대한 자연스러운 생각을 합니다. 이슈가 곧 돈이 된다라는 것을 부자들은 경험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정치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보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대선 테마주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었고, 지난번에도 저한테 도전 문자를 보내주신 분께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테마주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실 겁니다. 대표적인 대선 테마주 몇 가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특정 후보와 연관된 종목들을 추천드렸을 때 매수 타이밍과 목표가까지 안내를 해드렸었는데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브리핑 드린 대로 시나리오가 맞아떨어졌고 정확한 수익으로 연결됐다는 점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대선 시나리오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가능성에 대한 분석을 끝냈고 설정된 전략에 따라 매매를 진행할 겁니다. 어떤 대선주를 사야 할지 고민이 여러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향후 두 달 동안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될 섹터가 바로 대선 테마주입니다. 주식시장에서도 대선이 다가올 때마다 정책 관련 테마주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정치인들의 발언 하나하나에 관련 종목들이 급등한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뭘 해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죠? 뉴스에서 어떤 이슈가 나오는지 집중하면 돈이 보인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는 대선 테마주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후보를 찾아서 매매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대선 테마주로 수익 내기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립니다. 로또 당첨과 같은 수익 결코 꿈이 아니게 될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대선 테마주에 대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재명 무죄가 확정됨에 따라서 이 시나리오는 달라졌고요. 현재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어떤 종목을 얼마에 사고 팔아야 할지, 앞으로의 대선 시나리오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에 대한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료로 진행할 때라도 참여하셔서 단돈 10만원이라도 직접 매수를 해보셔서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수많은 투자자가 대선 테마주 시장에서 큰 수익을 가져갑니다. 지난 대선 때도 특정 후보와 연결된 종목들이 몇 배씩 상승을 했습니다. 이 모든 종목이 중간중간 큰 조정을 받아왔지만 선거가 가까워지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도 주식시장에서는 큰 부를 쌓는 사람과 기회를 놓치는 사람이 갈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부를 쌓는 투자자가 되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부를 쌓으려면 도전을 해야 되고 많지 않은 기회를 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종목이 궁금하고 나도 다른 투자자들처럼 대선 테마주로 큰 수익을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든 부담 없이 제 전화번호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5765-2186 이쪽 번호로 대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대선 매매를 할 수 있는 소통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며 거기에 따른 신호나 분석도 지속적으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여러분들 참여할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